이제 우리는 이웃을 돌보고 스스로 서로 남을 위해서 또 세계를 향해서 이제 대한민국은 우리의 역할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
경호원님들이 이렇게 다 해주신다. 경호관도.
우리는 더 이상의 적은 나라가 아닙니다.
경호원 머리 너무 크다. 미남 경호관만 찍혀?
약소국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는 인구가 5천만이 넘는 나라는 지구상에 25개 나라밖에 없습니다.
동영상으로?
25개 나라에서 우리는 7번째 경쟁력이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벌써!
우리는 100년 전에 나라를 잃어버릴 때와 같은 그런 약소국가는 아닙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 영토를 세 번째로 많이 가진 나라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강한 나라입니다. 어떤 나라와도 대등하게 우리는 평화를 논하고 경제를 논하고 문화를 논하고 모든 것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위치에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 자긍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만세!
저는 이제 여러분과 같이 시민으로 돌아가서 저는 제 손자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까 합니다.
아멘.
네, 그렇게 하고 미력하지만은 조용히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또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으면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믿습니다.
여러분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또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과분하게 여러분 저를 도와주시고 또 사랑해 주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너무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명박 대통령 논현동 사저에 대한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밀지 마세요. 너무.